안녕하세요. 이십 년 전 마비노기와 함께 처음으로 여러분을 만났던 나크 김동건입니다. 벌써 이십 년이라니. 당시에 저는 상상도 하지 못했던 긴 시간이 흘렀습니다. 정말 오랫동안 마비노기를 사랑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시간은 오래되었지만 제가 직접 개발을 지휘한 게임은 많지 않다 보니 이렇게 다시 제가 직접 인사를 드릴 수 있게 되어 너무나 기쁩니다. 이천이십오 년 드디어 마비노기 모바일이 론칭합니다. 이십 년 전 마비노기가 세상에 처음 공개될 때만 해도 핸드폰으로 엠엠오알피지 게임을 한다는 것은 저에게는 상상하기 어려운 꿈만 같은 일이었습니다. 언젠가는 우리 마비노기도 핸드폰으로 할 수 있겠지. 그러면 마비노기는 어떤 모습이 되어야 할까? 그런 즐거운 상상들을 하면서 지냈습니다. 이제 저의 그 상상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올해 마비노기 모바일을 기다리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마비노기가 가지는 마비노기만의 감성, 그 세계의 낭만은 반드시 이어가야 할 소중한 핵심 가치가 아닐까 합니다. 옛날 즐기던 온라인 게임에서는 진짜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어떤 낭만이 있었습니다. 캠프파이어 앞에서 소소한 대화를 나누던 그 추억, 함께하던 크고 작은 모험들, 그런 낭만 말이죠. 저희는 마비노기가 추구하던 그 판타지 세계에서의 삶을 모바일 환경에 맞춰 재구성해 새로운 즐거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마비노기를 경험하셨던 유저들께는 언제 어디서든 장소에 구애받지 않고 마비노기를 느끼고 추억을 되살릴 수 있기를, 마비노기를 접해본 적 없으신 분들께는 마비노기의 세계로 들어가는 또 하나의 입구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만들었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나 스마트폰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마비노기 모바일은 남녀노소 누구나 할 수 있는 게임으로 만들고자 했습니다. 마비노기는커녕 온라인 게임이라는 것을 한 번도 해본 적 없는 사람도 할 수 있는 그런 게임이 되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 마비노기 모바일은 과연 어떤 모습일지 하나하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비노기를 해보신 분이라면 첫 장면이 기억나실 겁니다. 하늘에 떠있는 하얀 공간에서 우리를 인도해주는 나오와의 만남. 마비노기 모바일은 비슷하지만 약간 다르게 시작합니다. 붉은 달이 떠있는 검은 공간. 여기서 차원문을 지나니 비로소 익숙한 하얀 공간에 도착합니다. 그렇지만 당신을 기다린 것은 나오가 아니라 괴물들이었습니다. 일촉즉발의 위기를 넘긴 당신이 눈을 뜬 곳에서 드디어 검은 옷을 입은 아름다운 소녀 나오를 만나게 됩니다. 나오의 안내로 도착한 곳은 여러분의 모험이 시작될 새로운 고향, 친근한 티르코네일입니다. 얼핏 보기에 평화로워 보이지만 고조되어 가는 위기감, 계속해서 나를 쫓는 듯한 미지의 적들과 갑자기 들려오는 여신의 목소리까지 예기치 못한 사건들을 계속해서 헤쳐나가면서 여러분은 이 세계의 숨은 비밀에 다가서게 될 것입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의 스토리는 마비노기의 메인스트림 시나리오 중 지 원에서 지 쓰리까지의 여신강림편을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마비노기뿐만 아니라 코렘 마을, 그리고 티, 카단 등 마비노기 영웅전에 등장했던 지역과 인물들도 만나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은 마비노기와 마비노기 영웅전의 What If 세계, 평행세계라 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에린이라는 이 세계를 모험하면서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도움을 받게 될 것입니다. 나오는 에린에서 처음으로 만나게 되는 친구로 잃어버린 기억을 찾기 위해 여행을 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에서 나오는 기억을 되찾기 위해서 플레이어와 함께 여행을 하게 됩니다. 반쪽만 남겨진 토크를 실마리로 세상을 떠돌아다닙니다. 그녀는 어떤 비밀을 가지고 있을까요? 나오 외에도 마비노기를 접하신 유저분들이라면 익숙하면서도 낯익은 얼굴들을 만나실 수 있을 것입니다. 타르라크와 루에리, 마리, 세 전사라 알려진 이들의 우정과 소원, 그리고 각각의 행방에 대한 이야기도, 그리고 각 마을을 지키는 다양한 인물들의 이야기도 모두 함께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마비노기 모바일에서 새롭게 만날 수 있는 모험가 친구들과 세븐크롤러, 그리고 수상하고 재미있는 친구들의 이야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친숙한 친구들과 새로운 친구들, 에린에서 다양한 사람을 만나며 이 세계의 숨은 비밀을 파헤쳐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마비노기는 음유시인의 노래라는 뜻입니다. 마비노기, 마비노기 영웅전, 마비노기 모바일, 여러 마비노기 시리즈가 들려주는 조금씩 다른 이야기들은 음유시인의 서로 다른 노래처럼 중요한 사건들을 공유하지만 조금씩 다른 이야기를 들려줄 것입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에 친숙하지만 새로운 이야기를 기대해 주십시오. 이외에도 마비노기 시리즈의 감성은 이어가면서도 모바일에 맞게 새로운 감동을 드리기 위해 음악이나 화면 묘사에서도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마비노기의 서정적인 감성을 최대한 담아내고자 한 부드러운 그래픽, 원작의 친숙한 멜로디를 활용하면서 모바일 분위기에 맞춰 편곡한 비지엠까지 기존 팬분들에게는 향수를, 새로운 유저분들에게는 신선한 감동을 드리고자 노력했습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에는 에린의 일원으로 함께 살아가는 느낌을 주기 위해 여유와 낭만이 있는 다양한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에는 generation이라 불리는 거대한 스토리도 있지만 평범한 일상을 살아가는 소소한 이야기도 곳곳에 숨어있는 게임입니다. 여러분은 에린에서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 다양한 이야기를 엿볼 수 있습니다. 누군가의 숨겨진 취향을 알게 되기도 하고, 사이가 나빠진 인물들 사이를 중재하기도 하고, 또는 내 안에 숨겨진 힘을 깨닫게 되기도 하는 등 개성 넘치고 생동감 있는 이야기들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비노기라면 빼놓을 수 없는 다채로운 생활도 함께 준비되어 있습니다. 사나운 수탉을 피해 요리에 쓸 달걀을 구하거나 우연히 만난 친구와 함께 낚시를 즐기며 빛나는 잔물결에 넋을 놓아보거나 이것저것 만들거나 때로는 마을 주민들을 도와 아르바이트를 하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들어보는 생활. 에린에서의 생활은 급할 이유가 없습니다. 느긋하게 나만의 방식으로 에린 라이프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슬슬 에린에 익숙해졌다면 길드원들과 함께 던전 공략을 준비하거나 마음이 맞는 사람들을 만나 파티를 꾸려 모험을 시작해도 좋습니다. 보스를 만나기 전 캠프파이어 앞에서 마지막 정비는 어떨까요? 같이 음식을 나눠 먹으며 어떻게 보스를 공략할지 얘기해봐도 좋겠죠. 음식을 나눠 먹으면 음식에 있는 좋은 효과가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힘든 싸움이 끝난 후엔 마을로 돌아와 다사다난했던 오늘 하루를 정리합니다. 따뜻하게 타오르는 모닥불 앞에서 함께 악기를 연주하고 춤도 추면서 친구들과 수다꽃을 피우기도 하죠. 유유자적. 혼자서 즐기는 것도 좋지만 동료들과 함께하는 즐거움이 더해진 에린 생활은 결코 지루하지 않을 것입니다. 함께하는 즐거움 속에서 각자의 개성이 다채롭게 드러나는 것도 또 하나의 재미 포인트입니다. 에린은 나만의 개성을 자유롭게 표현할 수 있는 세상입니다. 내가 원하는 혹은 되고 싶은 모습으로 자유롭게 여러분을 꾸며보십시오. 마비노기 모바일 속에서의 나는 불멸의 존재입니다. 환생을 통해 언제든지 내가 원하는 모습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습니다. 취향에 따라 혹은 기분에 따라 다양한 패션과 염색을 통해 여러분의 개성을 마음껏 뽐내보시기 바랍니다.
스텔라그램이라는 콘텐츠도 나만의 개성을 뽐낼 수 있는 또 다른 방법이 될 것입니다. 스텔라그램을 통해 내 캐릭터와 나의 개성, 취향을 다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습니다. 독특한 키워드로 자신을 표현하고 동시에 같은 취향을 가진 유저들과 자연스레 친구가 되는 소소한 재미를 느껴보세요. 마비노기 모바일을 즐기는 모든 유저들이 에린 안에서 많은 사람들과 만나며 즐거운 생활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전투와 클래스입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을 시작하면 전사, 궁수, 마법사, 힐러, 음유시인 중 하나의 견습 클래스를 선택해서 시작합니다. 여러분은 무기를 교체해서 자유롭게 클래스를 바꿀 수 있지만 처음에는 하나에 집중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견습 클래스는 각각 세 가지씩의 심화된 전직 클래스로 발전합니다. 나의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다채로운 선택과 재미를 느끼실 수 있도록 각 클래스마다 확실한 매력과 컨셉을 갖게끔 디자인했습니다. 먼저 전사 계열입니다. 전사 계열은 단단한 내구력을 그대로 계승하여 검과 방패를 사용하는 전사, 적의 공격을 버티며 묵직한 한방을 노리는 대검전사, 기민한 움직임으로 카운터를 노리는 검술사가 있습니다. 궁수 계열로는 빠르게 이동하며 적의 사각을 노려 치명타를 날리는 궁수와 최후방에서 강력한 화살 세례를 날리는 장궁병, 확산 집중 공격을 빠르게 전환하며 유동적인 전투가 가능한 석궁사서가 있습니다. 마법사 계열로는 번개, 얼음, 화염을 자유자재로 오가는 마법사 클래스도 있지만 얼음 속성에 특화돼서 적의 속도를 늦추고 얼음을 둘러 공방일체의 플레이 스타일을 추구하는 빙결술사, 그리고 화염 속성에 특화된 강력한 광역 공격 위주로 전장을 초토화시키는 화염술사도 있습니다. 힐러와 사제는 후방에서 아군의 체력을 회복시켜주는 것 외에도 적에게 군중 제어를 걸거나 적극적인 공격을 하는 것은 물론 수도사로 전직할 경우 최전방에서 아군에게 보호막을 제공하는 탱커 역할도 맡을 수 있습니다. 음유시인 계열은 아군에게 이로운 효과를 제공하고 적을 매혹시키는 등 전투를 보조하는 능력에 특화된 클래스인데요. 댄서로 전직할 경우 근접 딜러로서 전장을 종횡무진 누비며 적을 공격하게 됩니다. 음유시인의 전직 클래스는 모두 전투가 하나의 공연으로 느껴지도록 디자인되어 플레이하는 재미는 물론 보는 재미도 쏠쏠할 것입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은 마비노기 시리즈에서 추구하던 자유로운 성장의 재미를 모바일 환경에 맞춰 재해석하였습니다. 캐릭터 최초 생성 시에는 다섯 개의 견습 클래스 중 하나를 선택해 시작하지만 이어지는 전직에서는 견습 클래스와 상관없이 열다섯 개의 전직 클래스 중 하나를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또 이미 전직을 했더라도 플레이 중에 다른 클래스의 무기를 장착함으로써 자유롭게 클래스를 전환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여기에 룬이라는 아이템을 활용한다면 특정 스킬의 효과나 비주얼 등을 변형시킬 수도 있습니다. 취향과 플레이 스타일에 따라 다채로운 전투의 재미를 느끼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의 전투 콘텐츠는 크게 던전과 사냥터 두 종류로 나눕니다. 던전이 각 스테이지를 격파하며 보스를 처치하는 재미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이라면, 사냥터는 지역별 고유한 환경에 맞춰 디자인된 넓은 필드와 같습니다. 자유롭게 돌아다니면서 사냥은 물론 재료 채집이나 보물 탐색 같은 다양한 활동이 가능한 공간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중 먼저 던전은 정말 모험을 떠난다는 느낌이 잘 전달될 수 있도록 각각의 개성을 살린 분위기와 컨셉으로 제작하였습니다. 가령 알비 던전은 랫맨과 거미가 서식하는 어두운 동굴이라면, 키아 던전은 이끼와 버섯 등 식생이 풍부한 자연 동굴의 모습을 띠는 등 저마다의 컨셉을 확실히 살리고자 노력했습니다. 마비노기 영웅전에서 만날 수 있었던 페어 던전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던전마다의 확실한 컨셉으로 전투에 대한 몰입감을 더욱 높여드릴 수 있길 기대하겠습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의 던전이 제공하는 재미는 비단 전투만이 아닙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은 엠엠오알피지이기 때문에 우연한 만남이라는 시스템을 통해 같은 시간에 같은 던전을 플레이하고 있는 유저들을 만나 함께 던전을 공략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이 우연한 만남을 통한다면 몬스터를 더 쉽게 처치할 수 있는 건 물론 추가의 보상을 얻을 수도 있습니다. 같은 일을 하더라도 항상 과정과 결과가 다른 현실처럼 같은 콘텐츠를 플레이하더라도 우연히 같은 장소를 지나던 사람과 만나고 이전에는 경험하지 못했던 특별한 이벤트를 마주하는 재미를 우연한 만남을 통해 드리고 싶었습니다. 어두운 던전 속에서 캠프파이어 주변에 둘러앉아 음식을 나눠 먹고 함께 던전을 클리어하는 그런 함께하는 재미를 우연한 만남에서 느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이외에도 많은 골드를 드랍할 수 있는 황금 돼지방, 보석을 드랍하는 보물 임프, 특별한 아이템을 판매하는 고양이 상인 등 모험의 즐거움을 더해줄 깜짝 이벤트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두 많이 즐겨주시면 좋겠습니다. 한편 사냥터에서도 흥미진진한 이벤트들이 발생합니다. 일정 시간마다 랜덤한 위치에 등장하는 검은 구멍이나 불길한 소환의 결계 같은 특별한 콘텐츠를 만나는 것입니다. 먼저 검은 구멍은 무엇이 등장할지 모르는 일종의 랜덤 instance 던전입니다. 클리어 목표를 달성하면 보상을 얻을 수 있으며 매 진입 때마다 다채로운 경험을 드릴 수 있도록 제작되었습니다. 불길한 소환의 결계는 마족들이 사냥터에 소환하는 강력한 보스 몬스터를 협동해서 해치우는 콘텐츠입니다. 보스 몬스터를 처치하면 남은 결계 유지 시간 동안 계속 보너스 몬스터가 등장하게 되는데요. 빠르게 보스 몬스터를 처치할수록 더 많은 보너스 몬스터가 등장하고 또 그만큼 많은 추가 보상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에는 보다 높은 난이도 도전이나 높은 성취감을 원하는 분들을 위한 고난도 콘텐츠도 다수 준비되어 있습니다. 필드 보스 콘텐츠는 사냥터 내 필드 보스 구역에 진입해 여러 유저와 함께하는 협동 콘텐츠로 보스 토벌에 성공할 경우 큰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필드 보스의 경우 주요 보상 중 토벌 보상은 주 일 회로 한정이 되어 있지만 이 회 기본 보상은 참여할 때마다 지급이 되기 때문에 다른 유저들의 토벌을 돕는 협동의 재미도 느낄 수 있는 콘텐츠입니다. 알비, 키아, 라비 던전에서 기존 던전 대비 난이도가 크게 어려워진 심층 던전들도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새로운 종류의 몬스터를 만날 수 있을 뿐 아니라 보스 몬스터도 새로운 디자인으로 등장해 새로운 기믹과 전투 패턴을 보여줄 것입니다. 이외에도 반드시 파티로만 플레이할 수 있는 최고난도 던전 콘텐츠인 어비스와 개인으로도 도전할 수 있는 다양한 콘텐츠들을 순차적으로 업데이트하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 론칭 후 빠른 시일 내에 추가 공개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은 앞서도 말씀드렸듯 누구나 편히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게임을 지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비노기 모바일은 알피지에 익숙하지 않은 유저분들도 게임에 쉽게 적응하실 수 있도록 여러 가지 발판을 마련해 두었습니다. 게임 첫 시작, 온라인 알피지가 아직은 낯선 유저분들을 위한 초심자 지원 프로그램이나 초반부, 버튼 하나만 누르면 누구나 막힘없이 게임을 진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나침반, 그리고 그 외에도 성장 가이드나 플레이 힌트 등 누구에게나 친절하고 다정한 게임일 수 있도록 가이드와 편의성에 많은 신경을 기울였습니다. 알피지 플레이 경험이 없더라도 이 세계에서는 누구나 특별한 사람이 되는 그런 경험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한편 마비노기 모바일은 언제 어디서나 편하게 에린에서의 생활을 즐기실 수 있도록 모바일과 피씨, 크로스 플랫폼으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은 가로로도 세로로도 즐길 수 있습니다. 채팅을 할 때는 세로로, 전투에 집중하고 싶을 때는 폰을 돌려서 플레이할 수 있습니다. 부디 마비노기 모바일이 유저 여러분께 오래오래 편하게 즐기실 수 있는 게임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마비노기 모바일을 어떻게 준비해야 했는지 정리해 보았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준비된 내용 외에도 앞으로 어떤 콘텐츠가 준비되어 있는지 향후 로드맵 또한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마지막으로 현재 준비 중인 업데이트 계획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업데이트가 진행되는 사월에는 고난도 던전 콘텐츠인 어비스와 함께 여러 플레이어가 함께 공략하게 되는 레이드, 그리고 새로운 신규 클래스가 순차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어비스는 앞서 말씀드린 대로 파티로만 도전할 수 있는 최고난도 던전 콘텐츠로 우수한 보상과 함께 파티원 간 호흡을 맞춰나가는 재미를, 레이드의 경우 팔 인 협동 콘텐츠로 거대한 적의 기믹을 파괴하고 도전하는 재미를 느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유월엔 여신강림 이 장 황야의 마녀가 공개됩니다. 마비노기에선 나오지 않았던 지원과 지투 사이 시간대의 이야기입니다. 탄광마을 반호르와 던바튼과 반호르를 잇는 가이레의 언덕이 이야기의 주요 무대가 될 예정인데요. 신규 사냥터 구름 황야와 신규 던전 바리 일 광구, 바리 이 광구, 그리고 신규 클래스도 함께 만나보실 수 있을 예정입니다.
구월에는 여신 강림의 세 번째 장, 팔라딘이 업데이트됩니다. 아름다운 왕국 이멘마하의 왕실과 법황청을 둘러싼 이야기가 펼쳐질 텐데요. 마찬가지로 새로운 신규 클래스가 투입되며 신규 사냥터 센마이 평원과 신규 던전 페카, 그리고 페론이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그리고 아마 여러분은 팔라딘이 될 수 있겠죠? 한편 이런 메인 업데이트 외에도 주기적으로 주요 캐릭터의 퀘스트를 제공할 예정입니다. 캐릭터 퀘스트에선 메인 스토리에서 미처 겪지 못했던 주변 인물들의 이야기를 깊고 다양하게 경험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 외에도 게임을 다방면으로 즐길 수 있는 다양한 이벤트도 준비 중입니다. 상세한 업데이트 로드맵은 다른 기회를 통해 차근차근 공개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유저분들이 게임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는지, 또한 개발자는 유저분들이 궁금한 부분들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고 또 앞으로 어떻게 진행할 것인지 마비노기 모바일은 이를 투명하게 소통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꾸준한 업데이트와 함께 유저분들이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한 개발 방향을 공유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랜 시간 기다려주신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더 세심하고 꼼꼼하게 듣고 노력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마비노기 모바일이 많은 분들을 마비노기 세계로 인도하는 또 하나의 새로운 입구가 될 수 있기를 희망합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칠일 에린에서 뵙겠습니다. 즐거운 여정이 되시길 바랍니다.